달 만인 지난해 6월 말 혼인신고를 마치고 본격적인 결혼 생활에 들어갔습니다.
연애가 아니라요. 처음 만난 거부터 포함해서 45일 걸렸어요. 나는 기간 중요하지 않고 혼인신고하자.
결국 이걸 사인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이틀 동안은 진짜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초고속으로 결혼에 골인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듯 했던 이 부부의 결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워낙 두 사람이 교제 기간이 짧았고 급하게 결혼한 감이 없잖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맞춰가는 도중에 서로 맞지 않은 부분을 인지하게 됐고 작년 10월에 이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 마.
이혼설 보도 이후 새삼 이 부부가 방송에서 보여주었던 모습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장난한 거잖아요.
자기랑 나랑 좀 약간 성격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에이, 뭘 성격 차이야.
아유, 아유, 진짜.
정신병 없다니까 나.
아, 일단 가봐. 아우, 말 진짜 많아.
이주연 씨는 지난 7월 SNS를 통해 이혼을 암시하는 의미심장한 글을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두 사람 모두 일체 외부와의 연락을 끊은 상태입니다.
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이혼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혼 후에도 두 사람이 방송의 부부로 출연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작년 10월에 이혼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 그렇다면 올해 초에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다정한 모습을 보였던 것이 더욱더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당시 제작진 같은 경우에는 두 사람이 전혀 이혼한 줄 몰랐다 또는 이혼하지 않았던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의문에 쌓여있는 두 사람의 결별, 하루빨리 아픔을 딛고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정말 급하게 법정에서 왔습니다. 생방송 불과 몇 시간 전 결국 성폭행을 당했다는 증인이 법정에 출두하지 않은 채 고영욱 씨의 공판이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 최후 변론 생생히 담아왔습니다. 징역 5년, 신상정보 공개 고지 7년, 전자발찌 부착 10년형을 받은 고영욱. 조금 전 오후 4시 고영욱의 항소심 4차 공판이 열렸습니다. 저는 지금 고영욱 씨의 항소심 4차 공판이 열릴 서울고등법원 앞입니다. 오늘 공판이 선고 전 마지막 공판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특히 A양이 증인으로 출석할지 여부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항소심에서 고영욱은 3명의 피해자 중 2사람에 대한 성추행 사실만 인정했고 A양에 대해서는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증거로 제출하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이에 고영욱 측은 피해자 A양을 증인으로 요청해 놓은 상태였는데요.
고영 씨에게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했던 그 여성은 오늘 법정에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여러 차례 걸쳐서 그 구인장을 발송을 했지만 이에 대해서 출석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피해자가 당시 만 13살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고영욱은 더 큰 비난을 받았었는데요.
고영욱 측은 미성년자인 줄을 알았지만 13살인 줄은 몰랐다. 만날 때마다 성관계를 가졌던 건 아니라며 부인했습니다.
그 A양과 주고받은 그 문자 메시지와 또한 그 A양의 진술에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신빙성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항소를 기각한다며 1심과 똑같은 형을 구형했습니다. 선고 전 마지막 공판인 만큼 재판정은 여느 때보다도 긴장된 분위기였습니다.
예, 오늘 일단 재판은 마쳤고요. 예, 이제 선고만 남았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최후 변론하고 고영욱 씨도 마지막으로 재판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하고 재판 끝났습니다.
판사는 고영욱에게 시간을 주었고 그는 선고 전 마지막 변론을 했습니다.
먼저 피해자와 피해자의 가족들에게 죄송합니다. 8개월의 수감 생활 동안 경솔함을 깊이 뉘우쳤습니다. 한평생 아들과 강아지들밖에 모르고 사셨던 어머니가 저 때문에 집 밖에 나오지 못하고 계시다는 게 정말 가슴 아픕니다.
강제성 여부를 떠나서 피해자는 모두 미성년자. 1심에서 신상정보 공개 7년, 전자발찌 착용 10년을 선고받은 것에 대해서 고영욱은 불복하고 항소한 상태입니다. 최종 선고일은 9월 27일, 얼마의 형량이 부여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퀴즈입니다. 중견배우 이순재, 박형식, 윤도현 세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없어 보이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본업이 아닌 예능인으로 이름을 알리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스타들은요, 소속사와 계약 시에 예능 항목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한밤 기획입니다. 2013년 예능 판도는 스타들의 멀티플레이어 시대. 예능에서 쉽사리 볼 수 없었던 가수 배우들이 대거 출격했습니다. 의외의 예능 늦둥이 예능돌이 줄줄이 탄생하고 있는데요. 스타 등극을 위한 예능 활용법을 집중 취재했습니다. 예능 활용의 정석, 제국의 아이들 광희군은 그룹 홍보의 1등 공신이었죠.
엄마 고마워요, 원장님도요.
그야말로 믿고 보는 예능돌.
네, 예능하고 너무 잘 맞고 천직인 것 같아요.
요즘 박형식 씨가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예예. 예예. 패스, 패스.